자, 그리고 이제 대망의 노르디카 도베르만 부츠입니다. 도베르만 부츠, 도베르만 5라는 이제 부츠예요. 사실은 여기서 5가 의미하는 건 뭐냐면은 이 도베르만 부츠가 5세대로서 진화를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5세대가 되었다는 건 그만큼 이제 완성도가 높아졌다는, 완성도와 또 신뢰도가 높아졌다는 걸 볼 수 있고요. 사실은 또 이제 이 노르디카 부츠는 이제 헝가리에서 만듭니다. 헝가리 같은 경우 이제 상당히 부츠의 어떤 명가의 어떤 그런 이제 나라인데, 이제 헝가리에서 만들면서 이제 이번에 또 사실은 이제 어떤 새롭게 완전히 다 달라지면서 라스트도 뭐 96mm가 됐고요. 여러 가지 이제 기능이 바뀌었는데 그런 기능들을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가장 먼저 이제
되어야 될 게 뭐냐면 이제 bi-injection shell, upper shell입니다. 사실 bi-injection이란 건 말 그대로 이제 두 가지를 사출했다는 건데요. 여기 이제 보시면 여러분들 안에 보시면은 여기 이제 검정 색깔 이제 어퍼 쉘 안에 빨간 색깔 이제 소재가 살짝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사실 보면은 보통 이제 일반적인 이제 어퍼 쉘 같은 경우 이제 싱글 인젝션을 많이 쓰죠. 이제 그래서 하나의 어떤 이제 소재를 인젝션 사출해 가지고 이제 만들므로써 어떤 이제 이게 상당히 지금 이 도베르만처럼 강한 부츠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 소재가 두꺼워지기 때문에 그만큼 또 무게가 많이 증가하는 그런 단점이 있었는데요. 여기 보시면 안에 보시면 이제 이 안에 빨간 색깔 좀 더 부드러운 소재와 이 바깥쪽에 검정 소재가 두 가지가 한꺼번에 사출됨으로써 조금 더 이제 어떤 이제 강함이 필요한 곳에는 조금 더 이제 보면 단단한 그런 어떤 그 소재가 사용이 됐고요. 또 안쪽에 약간의 부드러운 좀 더 flex를 부드럽게 하면서 경량화가 필요한 부분에는 안쪽에 부드럽고 좀 가벼운 소재가 사용됨으로써 조금 더 무게를 줄이면서도 강도는 이제 유지하고 탄성이라든가 이제 컨트롤이 좋아지게 만드는 그런 이제 쉘을 사용했는데, 사실은 이제 이 도베르만 5 부츠 같은 경우 보면 이제 어퍼 쉘 같은 경우 이제 어퍼 위에 거죠. 위에 거 같은 경우 월드컵 부츠, 월드컵 쉘이랑 똑같은 거 사용합니다. 똑같은 거 사용하고 밑에 이제 보면 로어 쉘만 다른 거 사용하는데, 사실 이 어퍼 쉘 같은 경우 보면 월드컵 부츠에도 사용되고 있지만은 또 다양한 이제 레이서들이 뭐 월드컵 레이서든가 아니면 이제 거기서 유럽에서 테스트를 많이 하고 있다 그래요. 그래서 이제 어떤 이 쉘의 어떤 이제 우수함이 많이 증명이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로어 쉘 같은 경우는 이제 사실은 이제 어퍼 쉘은 아까 얘기했지만 월드컵 모델이랑 똑같다고 했지만은 로어 쉘은 좀 많이 달라졌죠. 그래서 월드컵 모델 같은 경우 로어 쉘이 이제 라스트가 93mm를 쓰는데 이건 이제 96mm 씁니다. 96mm 썼고, 기존에 이제 도베르만 부츠 같은 경우 이제 98mm 썼죠. 그래서 이제 조금 2mm가 줄어들면서 조금 더 이제 사실은 발 쪽에 좀 더 피팅감이 더 좋아진, 좀 더 정확한 컨트롤이라든가 파워 전달성이 좋아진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사실은 이제 가장 주목해야 될 게 이 솔의 길이가 이제 같은 사이즈로 봤을 때 5mm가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앞뒤에 봤을 때 어떤 브릿지의 이제 길이도 줄어들면서 조금 더 경량화를 시킬 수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브릿지라든가 이런 솔의 길이가 짧아짐으로써 좀 더 뒤틀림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어떤 스키가 사실 이게 길게 되면 아무래도 이게 길게 되면은 이게 부츠가 딱딱하기 때문에 스키를 이제 하중을 줬을 때 스키의 자연스러운 flex가 나오는데 약간 좀 방해되는 부분이 없잖아 있었는데, 그런 부분이 조금 더 줄어들므로써 어떤 스키의 자연스러운 flex가 일어나서 조금 더 어떤 부드러운 어떤 엣징감이라든가 혹은 좀 더 좀 다양한 컨트롤이 쉽게 되는 그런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버클 같은 경우 이제 알루미늄 버클을 사용해 가지고 이제 보면은 이제 마찬가지로 그것도 이제 완전히 다 달라졌는데요. 그래서 달라져 가지고 마이크로 조절이 가능한 이제 그런 버클로 싹 다 바뀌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제 스트랩입니다. 스트랩이 상당히 이제 또 요새 같은 경우 이제 약간 전경이라든가 센터를 많이 쓰기 때문에 스트랩이 상당히 중요한데, 올해부터 이제 보면은 이제 도베르만도 약간 기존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이제 부스터 스트랩과 비슷한 이제 스트랩이 이제 적용이 됐어요. 사실 이제 부스터 스트랩이 북미에서는 이미 5년 전에 이제 특허가 종료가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유럽 쪽에서는 작년에 이제 특허가 종료가 됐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다양한 이제 부츠 브랜드에서 이제 부스터 스트랩과 비슷한 이제 스트랩을 많이 장착을 했는데, 노르디카에서도 뭐 다이나믹 스트랩이라 그래가지고 45mm짜리 이제 스트랩을 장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약간 탄성 있는 스트랩인데, 이제 월드컵 모델 같은 경우 이제 탄성 스트랩이 세 개가 들어간 이제 하드 타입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도베르만 5 같은 경우 이제 탄성 스트랩이 2개가 들어간 이제 미디움 타입이 적용이 됐는데요. 이런 이제 스트랩이 적용됨으로써 어떤 전방으로의 어떤 탄력이라든가 response 같은 어떤 응답성이 상당히 좋아졌다고 기대할 수 있고요. 좀 더 그만큼 또 여기서 이 클램프 방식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어떤 이제 이 스트랩을 잡아줬을 때 좀 더 편하고 여러분들이 쉽게 어떤 부츠를 장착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너 부츠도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바뀌어가지고 이제 기존의 이너보다 사실 약간 얇아진 이너가 됨으로써 조금 더 이제 어떤 이제 파워의 전달이라든가 컨트롤의 전달이 좀 더 좋아졌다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힐 라인이라고 해서 여기 뒤꿈치 쪽에 조금 더 보강 소재가 들어감으로써 어떤 뒤꿈치 쪽을 잡아주는 게 좀 더 좋아졌고요. 그 다음에 또 보면 이제 앞에 이제 tongue이 보면 여기 조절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떼가지고 접착식으로 떼가지고 tongue의 위치를 조절해가지고 본인의 어떤 정강이 형상에 맞게 이 tongue의 위치를 조절할 수 있는 게 또 상당히 좋아졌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달라진 건 뭐냐면 이제 이렇게 부착식 이제 스포일러가 또 새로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최근에 어떤 이제 사실은 이제 스키 기술 같은 게 이제 이 정경각을 상당히 중요시하는 어떤 기술들이 많이 사용되고 있는데, 이 노르디카 부츠 같은 경우는 13도로 상당히 이제 미디움하게 이제 이 정경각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조금 더 정경각을 만들고 싶다 그러면 여기 이제 스트랩이 보조 스포일러가 이제 여기 제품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스포일러를 간단하게 여기도 뒤에다가 원래 있던 스포일러에다가 딱 끼워서 딱 눌러주게 되면 이제 스포일러가 이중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더 정경각을 조절할 수 있는, 쉽게 조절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부분이 또 좋아졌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안에 부품 보시면 여기 이제 약간 더 이제 어떤 extra footbed가 들어가서 조금 더 이제 여러분들이 어떤 딱딱한 감이라든가 좀 더 어떤 이제 이 부츠의 위치를 살짝 높이고 싶을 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여기 이제 보면 lifter가 들어가 있습니다. lifter 보면은 그렇죠. 보통 뭐 플레이트라고 얘기하는데 이런 이제 순정형 이제 플레이트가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부츠의 이제 아래쪽에다가 이제 여기서 이렇게 장착을 함으로써 장착을 해가지고 요게 이제 5mm짜리거든요. 5mm짜리를 집어넣으면서 좀 더 여러분들이 어떤 카빙 같은 거 할 때 조금 더 부츠가 걸리는 부분을 상당히 줄일 수 있고요. 예, 그래서 순정형이 돼 있고, 또 사실 또 이 lifter를 이제 착용하게 되면은 장착하게 되면 상당히 미끄러운데, 요거 같은 경우 아래쪽에 보면 이렇게 홈이 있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장착해도 좀 이제 눈에서 미끄럽지 않게 그런 부분이 또 장점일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전체적으로 디자인을 보시면은 이제 디자인이 거의 all black으로 바뀌었어요. all black으로 바뀌어가지고 저는 조금 더 여기에 좀 이렇게 빨간 색깔 포인트가 좀 더 들어가면 좋지 않았을까 했는데, 이제 아마도 이제 디자이너들이 보면은 올해 완전히 이제 풀 체인지가 됐다는 걸 어떤 이제 좀 암시하기 위해서 거의 all black으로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제 보시면 여기 도베르만 이제 S라고 되어 있죠. 스티프 모델입니다. 그래서 스티프 모델 같은 경우 이제 보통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뒤에 보면 이제 여기 볼트가 두 개가 박혀 있죠. 그렇게 되면 이제 140 flex고요. 요거 하나 빼게 되면 130이고 두 개 빼게 되면 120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보면은 all black이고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 노르디카 로고가 돼 있어요. 노르디카 로고가 돼 있는데 요것도 보면 블랙으로 돼 있습니다. 블랙으로 돼 있고 그다음에 여기 이제 S라는 뭐 이제 어떤 그런 딱딱한 스티프 모델이죠. 그래서 딱 이제 그게 빨간색으로 포인트가 돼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보면은 이제 요 안쪽에 보시면 이제 마찬가지 도베르만 이제 심볼이 여기 방금 이렇게 약간 좀 고급스럽게 보면 이렇게 약간 스티커는 아닌데 고급스럽게 약간 인쇄가 돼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뒤쪽에 보시면 이제 도베르만 눈이 좀 빨갛게 돼 있어가지고 이제 상당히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또 밑에 이제 안쪽에도 보면 이제 보면 이렇게 노르디카 N 이제 글자가 이렇게 상당히 로고가 멋있게 또 각인이 돼 있고요. 붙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눈 들어가는 방지 쪽에 가드 쪽에도 보면은 노르디카 로고가 새겨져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앞쪽에 보시면 이제 여기 보면 이제 96mm라고 써 있어요. 그래서 보면 노르디카 이제 월드컵 부츠와는 약간 다르다는 어떤 그런 게 또 표시가 돼 있고, 이 솔 쪽 보시면 또 여기 또 재미 앙증맞게 또 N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여러분들이 걸어 다녔을 때 이제 노르디카 N자가 눈 위에 새겨지는 어떤 그런 또 그런 걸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기존의 어떤 이제 그 부츠보다 5mm가 짧아졌다는 걸 300mm입니다. 보통 이제 260, 65면 305mm 정도 되는데 300mm이기 때문에 조금 더 짧아졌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어떤 그런 이제 부츠의 뒤틀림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스키의 자연스러운 flex가 나오는 그런 부분들은 이제 되는데 거기도 300mm라고 좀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아직 요 부츠도 아직 사실은 이제 아직 개봉을 안 했는데 이제 눈이 좋아지게 되면 요 부츠를 신으면서 한번 또 해볼 것 같은데, 기존에 뭐 제가 이제 계속 신었던 노르디카 도베르만 부츠가 4세대 모델이었죠. 근데 5세대로 이제 되면서 뭐 신어본 사람 말로는 정말 피팅감이 좋아졌다 그래요. 상당히 저도 기대가 많이 되고 또 이너 부츠도 또 좋아진 만큼 상당히 기대가 많이 되는데, 자, 그래서 이제 노르디카 스키죠. 스키 DSLR DC 더블 코어 모델과 그다음에 노르디카 도베르만 5S 모델 부츠를 한번 알아봤는데요. 이제 사실은 요 두 모델 다 제가 뭐 튜닝도 하고 이러냐고 아직 타보진 못했는데 내일부터 이제 한번 이제 본격적으로 설질도 좋아지고 코스도 많이 오픈하게 되면 이제 이런 이제 두 모델을 타면서 조금 더 시즌을 본격적으로 이제 또 계속 할 것 같은데요. 물론 이제 시즌에 워낙 이제 좋은 브랜드의 스키라든가 부츠도 많지만은 벌써 이제 이태리에서 이제 스키 어떤 이제 본가 중에 하나죠. 이태리에서 이제 85년째 어떤 스키 장비를 만들고 있는 노르디카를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신다 그러면은 정말 보람차고 그 다음에 좀 더 어떤 스키 기술이 잘 늘 수 있는 그런 겨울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좋은 겨울 보내시고요. 항상 안전 스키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